함영준 오뚜기 대표 이사 회장의 장녀이자 뮤지컬 배우를 지냈던 함연지 씨가 오뚜기의 정규직으로 몸담게 됐습니다 24일 오뚜기에 따르면 함 씨는 5월 오뚜기 미국 법인 인턴 사원에서 정규직 직원으로 입사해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영화나 드라마, 뮤지컬 등에서 배우로 활동하며 유튜브로 대중들과 소통해온 함 씨는 아버지 회사 제품 홍보와 함께 미디어 노출로 인지도를 넓혀왔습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9월 K푸드 홍보를 위해 LA에서 일을 배우기로 한 함 씨는 12월 유튜브 활동을 중단하며 경영 수업을 받는 것이 아니냐는 세간의 관심을 샀습니다 이후 올해 1월 윈터 팬시 푸드쇼에 참석한 오뚜기 부스에 출연한 것으로 알려졌고 최근 미법인 정규 사원이 됐습니다 한편 오뚜기는 지난 2019년 라미다라로 미주 법인을 이사했으며 이 부지에 앞으로 공장 시설을 갖춰 미국 시장에서도 농심과 경쟁을 벌일 예정입니다 함연지 씨는 이러한 오뚜기 회사 지분의 1.07%를 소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YTV 뉴스 조성현입니다.